今天开始，我就是你男朋友。亲一下。
우리가 어쩌다가 이런 사이가 됐을까요? 로봇 엔지니어인 저는 오늘 중요한 발표가 있어서 서둘러 출근하는 길에 다른 사람 때문에 고급차에 피해를 줬어요. 어쩔 수 없이 연락처 줬네요. 저런 비싼 차엔 누가 타고 있는 걸까요? 부럽다. 지각은 했지만 발표하려는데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이 대학 동창이었던, 같이 대회도 나가서 우승도 했었는데 나만 반가운가?
韩婷，
그는 나를 잊었나 봐요. 알고 보니 동양 메디컬 CEO이자 투자자였다는. 아무튼 전 불미스러운 일도 있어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와 대화하다 보니 잊었던 저의 꿈을 위해.
那既然决定了，就加油。
嗯，
근데 이 남자 저 기억하고 있었던 거 있죠?
你还记得？
我也还记得你当时领奖时的笑容。
투자자라서 이미지 관리 때문에 그랬나? 하긴 전 직원이니까요.
你真的打算跟我一块创业啊？
不欢迎。
친구와 동업하기로 결정했어요. 그의 스카웃 제의를 거절하려고.
东阳医疗特别棒，谢谢您。但是我已经决定了自己创业。
创业？
어쨌든 난 감사 인사했으니 볼일 끝.
知道了。
왜 실망한 것 같죠? 나 같은 인재를 놓쳐서 그런가?
嗯，
시작만 하면 순조로울 줄 알았건만 투자자 찾기가 쉽지 않네요.
没有情义，生意场上不是朋友就是敌人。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투자자면 다야.
不打扰了，走。
사기 당하고 투자자는 못 구해서 걱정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를 하자고 온 건지 우리가 할 말이 더 있나?
聊聊。2000万，33.4%的股份，公司的事定期跟我汇报，这是我的底线。
뭐라는 거야?
不行，
하지만
你开的条件我可以答应。
단지 독단적으로 간섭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해준다면.
好，定期向我汇报，我需要2年的监管权。
이렇게 순조롭다니.
合作愉快。
合作愉快。
내가 얼마나 마음고생했는데 진작 좀 이럴 것이지. 드디어 계약하러 왔어요. 계약서에 바로 사인하려는데
你不再看一下？
마음 바뀌기 전에 얼른 사인했지요. 뭐가 그리 좋은지. 드디어 끝. 뭘 그리 뚫어지게 보고 있는 걸까요?
合作愉快，季总。
이제 일만 잘하면 되겠어요.
那我先走了。
갑자기 왜 이리 정중한지 약간 기분 좋아 보였는데 뭔가 씁쓸해 보이네요. 청혼했던 4년 사귄 남친이 갑자기 헤어지자고. 이제 투자도 받았으니 결혼하면 될 줄 알았는데 나를 사랑하지만 추구하는 삶이 다르다고. 다행히 여자 문제는 아니었지만 속상해서 술 좀 마셨는데 난 뭘 잡고 있는 걸까요? 왜 자꾸 앞으로 가는 거야?
不是吧？
실망하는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再来一次。
이렇게 붙잡고 있는데 자꾸 왜 도망가려고 그러는 것 같지? 이제 따뜻하네. 날 위해 이렇게 귀여운 짓을 했을 줄이야. 술 취해서 몰랐네요. 어쨌든 이별은 너무 힘들어요. 이 또한 지나가겠죠. 근데 아, 얌전히 잤겠지?
好了，把酒给我。别闹啊！
이런 추태가 쪽팔려.
好了，好了，好，继续。
뭔가 익숙한 멜로디.
哪个房间？
당분간 술은 금지. 그날 이후 그를 만나러 가는 길, 왜 이리 발걸음이 무거운지
进。
韩总，
终于来了，季总。
不好意思啊，我那天喝多了。
너무나도 민망해서 사과했어요. 근데 왜 다가오는 거죠? 뭔데 뭐야? 괜히 긴장되잖아. 김칫국 마실 뻔. 이 남자는 혼자만 왜 이리 태어난 건지. 엄마가 왔다고 해서 급히 사무실에 왔는데 이 사람은 여기서 뭐 하는 걸까요?
韩总，
더군다나 저 핑크 가디건은 수도꼭지가 고장나서 옷이 젖었다나 뭐래나 망가진 거 고쳐줘서 같이 밥 먹었는데 그가 가져온 음식이 맛있네요.
挺好吃的，
이렇게 해맑게 웃을 줄이야. 너무나도 즐겁게 식사했어요. 식사 후엔 일 얘기도 하고 짐 때문에 집에도 데려다 주고요.
谢谢，
不客气。
너무 귀엽지 않아요?
走了，
拜拜。
뭔가 거리감 있었는데 좀 친근해진 것 같아요. 일 문제로 대학 동창이라고 한팅의 이름 좀 팔았더니 여긴 어떻게?
聊聊。我的名字好用吗？
난 그전 어랑 동창이란 말밖엔
用我的名字招摇撞骗，感觉怎么样？
오해할 만하긴 했지만 그런 오해를 바란 건 아니야.
他们以为我们是什么关系？
단추는 왜 풀어?
不正当关系，对吗？
무섭긴 한데 받아주고 싶잖아.
桃色绯闻对我来说无所谓，但是会伤害你。
근데 이 와중에 왜 이리 섹시한지 조심해야겠어요. 어쩌다 보니 새해 전날 같이 있게 됐어요. 우리 다황을 기억하는 거 있죠? 신년 불꽃놀이도 같이 봤어요.
季星，祝你心想事成。
谢谢韩总，你也是，
以后私下不用叫我韩总，叫我韩婷。
新年快乐，韩婷。
눈빛 뭐죠? 우린 대학 동기니깐 편하게 지내자는 거겠죠?
好好看。
에이, 설마 그런 거 아닐 거예요. 오늘부터 동양메디컬 건물에 제대로 된 사무실에서 일하게 됐어요. 우연히 한팀과도 마주쳐서 출근도 같이 하고 다황의 양육비도 받고요.
这是
过去10年大黄的抚养费，
굳이 필요 없다는데도 주네요. 이런 횡재가
韩总再见。
뭐가 그리 좋은 건지.
회의 참석한다고 해서 불렀는데 끝나도 왜 안 가는 거죠?
季总，不请我去你办公室坐坐？
<laughs> 请，韩总，请。
내 방에 볼 게 뭐가 있다고. 역시나 회사니 일 얘기와 현실적인 조언만 잔뜩 하고 가버리네. 이래저래 골치 아픈 일 해결되고 독일로 출장을 왔어요. 학술대회도 성공적으로 끝났고 잠시 자유시간을 즐겨야겠죠. 하고 싶은 게 생겨서 그에게 연락했죠.
韩总，
说吧，约我到底什么事？
부탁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可以去东阳基地参观一下。
왜 이리 뜸을 들이는지. 봐도 돼? 안 돼? 빨리 말 좀 해봐.
明天下午2点，酒店门口见。
啊，太好了，你答应了。
吃饭了吗？
没有，
드디어 동양기지에 왔는데 로봇 이름이
他叫小黄，
回。
우리 집 고양이 이름 생각나네요. 보고 싶은 건 다 봐서 궁금한 건 다 해결했고 그와 놀러 농구장 왔어요.
嗯，
쉿, 공 넣는 거 가르쳐 준다고 했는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좀 가깝네. 나만 긴장되는 건가? 깜짝이야. 갑자기 다가오더니 나를 가뿐히 들어줬어요. 이 사람은 아무렇지 않은데 나만 의식하는 걸까요? 쉿, 골인. 너무 기분 좋네요. 그는 알레르기 때문에 같이는 못 마시지만 맥주도 마시고요.
好好喝，来碰一个。感谢你这几天对我的照顾。
给
기분이 좋으니 술이 꿀맛이에요. 그와 함께라서 더 그런 걸까요? 기분 좋게 취해서 산책 중인데
嘿，Guten Abend, ich wünsche.
잘생기니깐 외국 여자도 꼬이네요. 갑자기 확 다가오면 어떻게 해. 놀랬잖아. 그래도 끝까지 잡아주네. 그런 눈으로 보면 나 어떻게 하라고 괜히 오해하게 되잖아. 나만 술 먹은 것 같은데. 꿈 같던 독일 일정도 끝. 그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만나자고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올 생각을 안 하는 거 있죠. 둘이 다른 가게에서 기다려서 엇갈렸어요.
欣欣。
드디어 만났네요. 친구 때문에 개업 초대 받아서 왔는데
韩总，你不是不喝酒吗？
坐。
심심하니 둘이서 게임했어요.
来个刺激的，酱油、盐，
苹果醋，牛奶，
기타 등등.
谁先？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뭘 또 그리 열심히. 저의 승리로 끝났네요.
我输了。
설마 진짜로 마신다고? 어머나, 어떻게 해. 한팅, 네가 최고야.
味道很特别。
너무 재미있었어요. 입술 닦아주고 싶게 시리. 나오기 전 집에 간다고 했던 거 아니었나?
我先走了，我又不喝酒。
欣欣说她忙完了，一会儿就过来。
자연스럽게 돌아와서 앉는 생일이라 친구들이랑 보낼 거라고 그의 초대도 거절했는데 전 남친과 베프와 사귄다는 걸 알아버렸어요. 기분 참 별로였는데 마침 그에게서 전화가 오는 타이밍 good.
喂，
在哪？
자기 일 있는데도 날 데리러 왔어요. 이쁜 사람이 이쁜 짓도 잘하네요. 아직 일이 안 끝났다고 해서 일단 같이 갔어요. 그는 비즈니스 중. 전 잠시 기다리는데 이런 배려남이라니. 역시나 제 취향을 잘 안단 말이죠. 중간중간 눈빛 교환도 하고요. 드디어 일이 끝나고 날 기다렸나 봐요. 내 생일 아직 안 지났다며? 라이터 불 켜는 센스쟁이.
还有1分钟，没许愿吧？
还没有。
왜 이리 예쁜 집만 골라 하는지 최고의 생일이네요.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이 남자도 저를 좋아하는 거겠죠? 오늘은 주사위 게임을 했죠. 이번엔 이 남자가 이겼어요. 소원 들어준다면서 제가 꼬셔버렸어요.
会。
이런 건 예상 못했나 봐요. 당황하니깐 귀엽네요. 저 원래 이런 여자 아닌데 오늘 내 생일이잖아요. 이건 다 한팅 때문이에요. 자꾸 눈빛으로 날 꼬시잖아요. 오늘만큼은 과감하게. 근데 난 술이라도 마셨지. 이 남자는 맨정신이네. 그렇게 우린 사귀기도 전에 one night. 뜨겁고 야릇하고 무흐한 밤을. 어쩜 좋아. 너무 저돌적인 한팅. 부끄럽게 시리. 어젯밤은 너무나도 좋았으나 아침에 눈뜨니 현타가 와서 그 사람 얼굴 보면 민망할 것 같아 일단 도망쳤어요. 그 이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좀 피했더니
一路平安。
이게 말이 돼요? 명절이라 부모님 댁에 가서 며칠 동안 못 만날 텐데. 설마 진짜 그냥 one night은 아니겠죠? 그 뒤로 왜 연락을 안 하는 건데? 진짜 뭐야? 손가락이라도 부러졌나요? 입을 다쳐서 말을 못하나요? 혼자만의 시간은 무슨. 쓸데없이 이럴 땐 친구 말은 잘 들어. 계속 피할 수는 없는 법. 일 때문에 만났네요.
你怎么在这儿？
뭘 보는 거지? 왠지 실망한 눈빛.
我为什么不能在？你躲我？
没有。
연설 준비 때문이라고 핑계댔는데 어색한 이 분위기 어쩔. 주요 업체들 식사 자리에 함께 갔는데 자꾸 나에게 술을 권하자. 내 잔 뺏어서 마시는데 어찌나 멋지던지. 근데 너 알레르기 있잖아. 미쳤어. 정말 너무 당황해서 쳐다만 봤어요. 차 타자마자 약부터 먹는데 너무 걱정돼 죽겠더라고요. 이렇게 나 보호하는 거 보면 날 좋아하는 게 분명한 것 같은데 왜 말을 안 하냐고 보는 내가 더 괴롭네요. 그런데도 굳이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为什么一直躲着我？送你的项链，不喜欢吗？
没有不喜欢，不知道我们现在什么关系。
你觉得我们是什么关系？
내가 생각했던 그거 맞는 거지? 그래도 네가 직접 얘기해줘야지. 날 좋아한다는 말도 사귀자는 말도 안 했잖아. 괜히 김치국 마시기 싫단 말이야. 우리 이젠 그렇고 그런 사이. 내가 생각하는 그거 맞는 거죠? 어쩜 좋아, 한팅. 너 때문에 괜히 서로 마음 고생만 했잖아. 회사엔 또 일이 터지고 바람 잘 날이 없네요. 상처는 또 언제 생긴 건지 정신 없어서 몰랐어요.
别动，
눈빛으로 자꾸 홀리지 좀 말란 말이야.
饿了，
일이면 일, 요리면 요리, 키스에 뜨방까지 못하는 게 없는 매력 덩어리. 여자 꼬시는 무기가 장난 아니네요.
要不要试试？
그게 뭘까?
想什么呢？我没说是什么。
이 와중에도 밀당하냐? 장난 좀 그만하라고.
做我女朋友，
好啊。
今天开始，我就是你男朋友。
그렇게 우린 오늘부터 1일이에요.
亲一下，
안 그래도 아까부터 키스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능력있고 잘생긴 남자가 내 남자라니요. 헌차 지나가니 바로 새 차가 왔네요. 오늘도 역시나 뜨겁게.
过来。
네가 오라고 하면 내가 또 가야지. 같이 서로의 이름도 써보고요. 아무리 첫날이라도 난 집에 갈 생각도 안 하고 알콩달콩 좋아 죽겠어요. 아침이 되니 이제서야 실감이 나네요. 역시나 굴욕 없는 미모. 넌 이제 내 거.
早安，男朋友。
어제 일 터진 건 이제 모르겠고 너무 행복해요. 같이 양치질도 하고 아침 식사도 하고 완전 신혼부부 같죠? 같이 별도 보러 왔어요.
现在，我想要亲吻属于我的星星。
그런 얼굴로 키스하고 싶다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하겠어. 바보 한팅. 그동안 하고 싶은 거 어떻게 참았대. 그렇게 우린 꽁냥꽁냥 달콤한 연애를 즐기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한 회사를 살릴 수도 망하게 할 수도 있는 투자자라는 것을 잊고 있었네요. 나에겐 안 그러겠죠?
好看吗？
몰랐었는데 어릴 때 생일 선물로 돌고래 인형도 줬다는 사귄 지도 좀 되어서 부모님께 우리 사이를 알려드렸어요. 다음 명절에는 같이 가서 인사드리기로 했었는데 우리 회사와 경쟁 회사를 합병시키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혹시나 해서 떠봤는데
市场需要瀚海，也同样需要星辰，没必要去比较。
내가 원하는 답은 그게 아니잖아. 안아준다고 해결될 일이 아닌데
我会保护好他的。
내 회사는 안 건드린다면서.
安婷，你爱我吗？
怎么定义爱？
그러고 보니 사랑한단 말 들은 적이 없었네요.
首先是合适。
뭐라고? 그동안 내가 착각했나 봐요. 그럼 나보다 더 잘 맞는 사람이 나타나면 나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네. 너 지금 대단히 뭔가 쎄 한 거 느꼈지? 부부싸움 한 것처럼 등 돌리고 자기. 설마 했는데 진짜였네요. 어젯밤 모든 것을 알아버렸어요. 일부러 화나라고 다른 업체와 투자 계약을 했는데 문제가 생겨 이 남자가 수습했어요.
你为什么要这么做？以我们的关系，我会不给你吗？
我们什么关系？你究竟把我当成什么？一个宠物，一个玩偶？你对我的好，对我说的话是真心的吗？换一个人也一样。
어이없어 화난 것 같은 표정은 뭔데?
你觉得我很闲吗？闲到没事就哄你骗你？
그러게 미리 나에게 말해줬으면 이럴 일은 없었잖아.
你看人真的一向就不准。
星辰在你那儿就是这样一颗棋子，
只要你想要，星辰就还是你的。
太可怕了！不要再拿这些当借口，你这个人没有心。
你别闹了，金星。
我以为你喜欢我，我才会喜欢你。
是喜欢你。
你就是个骗子！
听我说说，金星，
不想见你，我不想见你，别碰我！
우린 그렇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며 대판 싸운 뒤 그는 아닐지 모르지만 전 이별을 했어요. 안녕, 한팅. 그동안 행복했었어. 한 여름밤의 꿈처럼. 나의 전부였던 회사도 그도 다 버리고 독일로 떠났어요. 술 마시면 안 되면서 잃고 나서 후회하는. 이번엔 친구 말 좀 듣지 그랬어. 서로를 생각하고 있었을 줄이야. 몇 개월 후.
季星，
우린 우연히 독일에서 만나게 됐어요. 전 공부하러 왔었고 이 사람은 출장 왔대나 뭐래나.
聊聊。
시간이 흐른 뒤 합병 후 신천이 많이 발전을 해서 그의 결정을 이해하게 됐어요. 뭔가 마음이 급했는지.
但我可以保证，爱情这部分只有你。
你认为合适是爱吗？
我所认为的爱，是一天一天，是日积月累中慢慢形成，慢慢叠加。对我而言，不是一蹴而就，而是细水长流。大概要到人生的尽头。
이거 완전 사랑 고백이잖아. 내가 떠나고 나서 후회 많이 했나 봐요. 속으로는 엄청 기분 좋았지만 좀 더 굴려야겠죠? 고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
谢谢。Excuse me, may I change the seat?
I'm not his girlfriend.
Not yet.
곧 될 거라는 거냐? 뭐야. 비즈니스 보여주니 바로 바꿔주는.
Yes.
이 남자 왜 이러죠?
그러고는 다시 돌아오라고 스카우트 제의 하는데
好，我会认真考虑的。你要不要跟前面换？
가기 싫은가 봐요. 갑자기 자는 척하는 너무 귀엽네요. 나 불편할까봐 완전 sweet한 배려남. 이번엔 제가 주도권을 잡은 채로 돌아가게 됐어요. 과연 우린 예전보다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진 니비성광미려 별처럼 아름다운 너 지싱 시점이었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웨이브, 티빙에서 곧 공개 예정이네요. 40부작 중 반 이상이 일 얘기라 인내심이 발동하더라고요. 그래도 허개 배우의 빛나는 얼굴 보는 맛에 정주행했답니다. 여기저기서 예전의 외모를 되찾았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처음 허개 배우를 본 건 초유였는데요. 그 드라마는 여주인 백록 배우 위주고 로맨스 분량도 적어서 남주 잘생겼네 이러고는 중도 하차 후 결말만 시청. 그 후 이미 소시음미 넌 웃을 때 제일 예뻐는 재미있게 봤어요. 어찌나 여주를 잘 꼬시는지 덮치기도 잘하고요. 담송운 배우는 호리적하천 여우의 여름에서 처음 봤는데 완전 카리스마 장렬, 사이다 캐릭이라 좋았어요. 그 뒤 본 량화일타타에서 완전 여리여리 순딩순딩한 소녀라서 깜놀했다는 연기도 잘하고 작품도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중국 여배우 top5 안에 있답니다. 몇 작품 빼고는 출연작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니비성광미려 40부작이라 좀 길긴 하지만 두 배우의 비주얼 케미 좋고 한팅에 혼자만 아는 짝사랑과 초반 밀당, 공양 공양. 여기도 키스신 맛집이라 정주행, 허개의 샤방샤방 섹시미에 빠져보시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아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맨스만 보는 로망뽐이었습니다.